하루에도 수백 개씩 쏟아지는 경제 뉴스들.
복잡하고 재미없고 깊이가 없어서 실망하셨습니까?
복잡한 건 쉽게,
쉬운 건 재밌게,
재밌는 건
깊게 전해드립니다.
언더스탠딩 유튜브에서 언더스탠딩을 검색하세요.
네.
김상훈 기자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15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평소보다 좀 빨리 말씀을 해주세요.
네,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독일이
결국 석탄 발전소를 늘리기로 했다.
네.
맞습니다.
네.
탈원전 탈석탄을 유행시킨 나라가 독일이죠. 어제 그 독일 부총리 겸 경제기후보호부 장관이 에너지 안보 패키지라는 걸 발표를 했는데,
음. 네.
에너지 안보 패키지.
맞습니다. 여기 어떤 내용이 들어갔냐면 그 가스, 천연가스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0월부터는 갈탄 발전소를 확대를 하겠다.
음. 음.
이런 내용이 들어갔어요.
갈탄? 네.
갈탄은 좀 더러운 석탄, 질 나쁜 석탄 아닙니까?
그 예전에 기차에 이렇게 넣는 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칙칙폭폭 기차에 이렇게 삽으로 떠서 넣던 그
맞아요. 맞습니다.
연기
갈탄 맞죠?
맞아요.
시커먼 거 나오고.
어.
맞아요. 맞습니다. 제일 더러운 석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열효율도 별로 안 좋아서 많이 안 쓰거든요.
예.
예.
근데 독일은 특이하게도 이 갈탄 발전소를 굉장히 많이 돌리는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예.
그래서 사실 지금이 독일은 신재생 에너지를 많이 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사실 유럽에서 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국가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이야. 음. 예.
예전에는 훨씬 더 심했고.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1910년대쯤만 하더라도 석탄 발전소의 비중이 50% 가까이 됐었어요.
네.
이 중에 한 절반 정도가 갈탄이었거든요.
아, 엄청 높았네요. 예.
얘네들 갈탄을 왜 썼냐면 이게 발전용 유연탄 이런 것들은 다 또 그 수입을 해와야 돼요.
예. 예.
사진을 하나 더 보여드리면 보시면 알겠지만 석탄 다 수입을 해와야 되죠.
예.
갈탄은 되게 많아요.
독일 자체적으로?
독일 자체적으로. 그래서 이 갈탄 발전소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니네가 뭐 그 기후변화의 악당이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었죠.
아. 음.
그런 와중에 탈석탄, 탈 그 원전을 하면서 가스 발전소를 굉장히 비중을 많이 키웠던 건데
예. 예. 음.
어허.
문제는 지금 그 가스가 수급이 안 되니까 이 갈탄 발전소를 다시 돌릴 만큼 굉장히 좀 급한 상황에 몰려 있다.
음. 아하.
이런 거예요.
야, 독일은 러시아 없으면 못 사는 나라군요.
맞습니다.
천연가스 88.7%야. 야.
이렇게 한 나라의 에너지 구조를 굉장히 의존하는 구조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되게 위험한 거거든요.
예.
근데 독일은 이런 식으로 그 러시아에 굉장히 의존을 하면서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는 굉장히 불안정한 에너지원을 비중을 확대해왔던 거예요.
예.
이런 일이 벌어질 줄 몰랐는데 실제로 벌어진 거죠.
네. 아하. 어떡합니까? 참네.
갈탄 발전소를 다시 돌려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천연가스가 지금 많이 부족하니까
네.
음.
지금 노드스트림 2라고 원래 그 독일이 새로 개통하기로 했던 가스관이 막혀 있죠.
예.
네.
노드스트림 1은 러시아가 기존 물량의 40%만 보내다가 최근에는 또 30%로 줄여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가스가 지금 천연가스가 굉장히 부족한데,
예.
네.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천연가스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예.
유럽이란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원래는 특히나 겨울철에 난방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래서 저장고에 이렇게 쌓아놨다가 딱 10월까지
예. 네.
음.
쌓아놨다가 그 다음에 4월까지 쭉 빼서 쓰면 다시 또 4월부터 10월까지 쌓는 뭐
네.
음.
그런 구조로 이렇게 그 천연가스를 쓰는데, 사진을
네.
가스를 못 채웠군요, 아직.
맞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2004년 기준으로 봤을 때 비축률 추이를 계속 쭉 보여주는 거예요.
예. 아, 여름에 겨울
아.
10월 달까지, 그쵸.
직전에 피크군요.
10월 달까지 쭉 쌓아놨다가 이때부터 쭉 쓰기
예.
음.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4월에 바닥을 치면 다시 또 쭉 쌓기
아.
채우기 시작하는데 지난해에도 다
시작하는 건데, 지난해에는 그렇게 많이 쌓진 않았지만 여튼 쌓았다가 다시 또 쭉 다
네.
썼는데.
썼죠. 그래서 4월 기준으로 봤을 때 비축률이 한 26.3%인데 지금 한 58%까지 정도밖에 안 올라와 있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원래는
예.
음.
11월까지 이걸 90%까지 올리려고 했는데
네.
아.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 음.
그렇다 보니까 지금 들어오는 굉장히 러시아가 줄여놓은 공급량은 다 비축을 해야 되고 가스 발전 이런 데 쓰면 안 되겠다.
예.
큰일 났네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가스 발전 대신에 갈탄 발전소를 다시 돌리고 있는 거죠.
음.
아. 전기로 돌리자. 네. 아니, 갈탄, 석탄으로라도 돌리자. 예.
맞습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그 겨울 나기가 되게 쉽지 않겠다.
예.
이번 안중에 되게 특이한 방안도 하나가 있는데 저도 몰랐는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겨울철 실내 온도 규제를 하더라고요.
네. 예.
보통 겨울철에 적정한 실내 온도가 18도에서 20도라고 하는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가 임차인에게 집을 빌려줄 때
음. 예.
음.
아예 임대차 계약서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10월 1일부터 이듬해 4월 30일까지는 그리고 오전 6시부터 오후 11시까지는 실내 온도를 20도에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그거보다 높이면 안 돼요?
그것보다 뭐 높이는 건 상관없겠죠. 그 이상으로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20도 이상으로.
아, 이상으로 맞춰야 된다고?
20도 이상으로.
어.
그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아, 그럼 그걸 그 연료비를 집주인이 대줘야 돼요, 그럼?
추우면 안 된다?
그렇죠. 아마 그 보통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임대사업자들이 보통 우리나라처럼 개인 임대사업자가 아니라 사업자가 되게
아.
아.
임대주택을 지어서 그렇죠.
Full furnished 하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그
어.
음.
임대사업자가 그 온도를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임차인들의 건강 내지는 삶의 질을 위해서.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실제로 저기 뭐지? 독일 같은 경우에는 임대인이랑 임차인의 분쟁이 일어나는 게 이 실내 온도를 맞추지 않아서.
음.
아, 추웠다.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추웠다 이러면서 싸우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뭐 연료를 때우든 아니면 내장재를 넣든 해서 어쨌든 무조건 그 온도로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니, 우리나라는 세입자가 알아서 온도 올려서 하고 자기가 연료비 내고 끝인데 왜 그렇게 그걸 안 하죠?
아.
독일에서 제가 살아보지 않아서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진짜 이상하다. 왜 집주인 보고 하라고 하고.
<laughs>
중앙 난방인가 보지. 중앙에서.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하나 되는 게 아니고 중앙에서 난방하는 그런 거 아닐까?
그 중앙 난방이겠죠.
임대사업자라고 해서 집주인이 아니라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개념이군요.
임대 사업자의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집주인이 아니고.
한 사업, 예를 들면 기업처럼 이게 크게 하나 운영하면 하나로 만들어서 쭉 똑같이 뿌려줘야 되니까 그런 게 아닐까?
네. 그렇죠. 여튼 그래서 이런 규제가 있는데
네.
네.
이번에는 한시적으로 이 규제를 없애겠다.
네.
이번 겨울에는 이런 규제 안 지켜도 된다. 이런 내용도 이 방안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그렇죠.
아, 좀 춥더라도
약간
좀
어쩔 수 없다.
춥더라도 야.
춥더라도 참아라. 그만큼 되게 많이 급박하다는 거죠.
근데 겨울 추위를 진짜 무서워하나 봐요, 독일은. 아, 우리는 좀 추우면 좀 춥다고 춥고 넘어가고.
아니요, 그래도 추우면 추운 거죠. 이게 우리가 따뜻하게 살아서 그렇지 진짜 난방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얼마나 서럽겠습니까?
맞습니다.
없지는 않지 않겠어요? 진짜 없을까요? 독일, 아니, 올겨울에? 아, 가스 없으면 난방 못 한다?
아니, 가스가 없으면은 뭐.
가스 없으면 난방을 할 수가
진짜?
네.
없죠.
아니, 근데 제가 들은 게 난방도 문제지만 기업들도 문제라고 그러던데 그건 왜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사진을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이게 보면 천연가스 소비 비중이에요.
네. 예.
난방용으로 가장 많이 쓰고 있기는 한데 되게 특이하게 여기는 제조기업들이 천연가스를 그대로 가져다 써요.
네. 가스를.
가스를. 그러니까 전기를 쓰는 게 아니라 한국 같은 경우는 제조기업들이 보통 전기로 뭐 예를 들면 필요한 열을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독일 같은 경우에는 가스관으로 싼 그 러시아 가스가 들어오니까 그걸 그대로 그냥 가져다 쓰는 거예요.
네. 예. 예. 가스를 받아와서. 예.
네.
그걸 돌려가지고 아.
뭐 예를 맞습니다. 보통 공정열이라고 공장을 돌릴 때는 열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 열을 만드는 보일러에 이걸 천연가스를 집어넣는 거예요.
가스를 아예 넣어서. 아. 그 가스 없으면 공장도 못 돌아가겠네요.
그렇죠. 보통 그래서 뭐 산업 공정 중에 금속, 제철 이런 산업들은 그 공정을 위해서는 500도의 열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보일러에 천연가스를 넣고 이걸 떼어서 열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전기를 끌어다 써야 되거든요.
네. 예.
근데 문제는 천연가스 발전을 돌릴 수가 없으니 그러면 석탄 발전소가 그걸 대체해주거나 아니면 신재생 에너지에서 나온 전기를 가져다 써야 되는데 신재생 에너지는 뭐 많이 말씀들 하시지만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들어오고 그다음에 뭐 바람이 안 불면 안 들어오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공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24시간 풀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예.
네.
예.
근데 밤에 안 들어오면 방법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면 반도체 공장, 독일에는 반도체 공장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반도체 공장 같은 경우는 계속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공장을 껐다 켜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예.
예.
뭐 그렇게 되면 진짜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독일은 그런 이유로 갈탄 발전소를 돌리면 친환경 넷제로 뭐 온난화 어떻게 합니까?
네.
못하는 거지 뭐.
그거 독일이 제일 먼저 하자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죠. 독일이 뭐 선두, 뭐 기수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사실 독일은 이번에 갈탄 발전소를 다시 돌리는 게 임시 조치라고 얘기는 하고 있어요.
네. 예.
임시 조치기는 한데, 근데 사실 러시아가 앞으로 다시 또 독일의 천연가스를
개발도상국도 다 임시로 다 가는 거예요. 한 40년 후에는 안 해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 우리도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사실 그래서 이게 되게 상징적인 건데 독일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이미 탈석탄을 끝낸 뭐 오스트리아, 그다음에 뭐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도 다시 석탄을 돌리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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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뭐 이 선진국들이 사실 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국가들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가스 대신에 석탄 발전을 돌리기 시작하면
예.
네.
당연히 넷 제로는 미뤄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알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안 돌린답니까, 독일은?
다시 검토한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독일은 결정이 난 건 아닌데 독일은 원자력 발전소가 3기 정도 있어요.
네. 아, 많지는 않네요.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
예.
원자력 발전소 사진?
이게 독일의 그 에너지 믹스라고 하죠.
네.
각 발전 구성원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예.
원자력도 11.9% 정도 됩니다.
야, 갈탄이 많네.
한 3기 정도가 있으니까.
네.
예.
예.
근데 원래는 이걸 탈원전이기 때문에 다 문을 닫기로 했었거든요. 계속
예.
예.
운전하지 않고.
아하.
근데 지금 녹색당이 반대는 하고 있지만 내부적으로 이거 계속 돌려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천연가스 15.4% 이거 전기 어떻게 만들 거냐.
네.
가스도 없는데.
네.
갈탄으로 계속 때우면 당연히 탄소가 엄청 많이 나오겠죠.
예.
그러면 넷 제로에 가려면 이걸 키울 수밖에 없는 거고.
네.
그래서 그 제가 연초에 한번 소식 전해드린 적 있지만 EU 텍소노미에서 원전을 친환경 발전으로 분류를 했다라고 한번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잖아요.
네. 예.
네.
근데 이 집행위가 이걸 안을 만들어서 의회에 냈었는데 최근에 의회가 그걸 반대를 했어요. 오늘 비토하겠다.
음.
이제 그러다가 이달 초에 그걸 다시 바꿨습니다.
음.
원전이 친환경으로 들어가는 거 우리 반대하지 않겠다.
괜찮다. 어.
그래서 결론이 결국은 원전이 친환경이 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 원전을 계속, 그러니까 닫아야 됐던 원전을 계속 운전을 하게 되면 설비 투자가 필요하잖아요.
예.
네.
네.
그 설비 투자하는데도 금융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친환경으로 투자한 걸로 쳐주겠다.
맞습니다.
음.
아니, 친환경이면 친환경이고 아니면 아니지. 언제는 친환경이었다가 언제는 아니었다가 뭐 하는 그 사이언스 아니에요? 1 더하기 1이 언제는 2였다가 또 때에 따라서는 3이 되기도 해요?
네. 예.
사실 에너지 믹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조금 뭐랄까 정치적인 결단에 가까워서 사실 가치 판단의 문제인 거지 과학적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면이 없지 않아 있죠.
그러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다.
그런 거죠. 독일이 불편하긴 하겠으나 친환경이 그렇게 중요하면 다섯 집이 한 집에서 살면 되잖아요.
음.
이번 겨울만. 우리도 한 이불 덮고 셋이 자고 그랬어요.
<laughs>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네. <laughs>
<laughs>
아니 뭐 한국에 있는 내복 이런 것들을 한번 수출을 해볼까.
내복 좋네, 내복 좋아.
그렇죠.
예. 아, 하여튼 독일은 러시아 때문에 지금 큰일은 큰일이군요. 갈탄까지 나온다는 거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꾸 친환경 그런 얘기만 안 했으면 그냥 독일도 불쌍해 어떡하지?
네, 어,
아유, 어떻게 좀 따뜻하게 지내셔야 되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 텐데 <laughs> 본인들 뭐 다 샤워할 물 있을 때는 친환경이고 그런 거 없으면 뭐 참.
네, 어, 예, 예, 음, 음.
그러게요.
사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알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예.
네, 네.
준비해온 김에 독일도 독일인데 최근에 일본도 굉장히 조금 곤란한 상황에 처한 것 중에 하나가 사할린의 LNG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요.
네. 예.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건데 최근에 푸틴 대통령이 이 사할린 LNG 프로젝트를 국유화하겠다라는 대통령령에 서명을 했는데
네. 예. 음. 음.
음.
여기 지분 25%를 일본 기업들이 가지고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1,000만 톤 중에 600만 톤을 일본이 가져가요, 그냥.
음.
근데 이걸 국유화하면 600만 톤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도요?
이게 일본이 한 해 수입하는 LNG 수입량의 10% 정도나 됩니다.
음.
아.
그럼 일본도 완전 완전 이상해졌네?
그럼 일본도 그럼 카타르에서 더 사와야 되네요.
일본도 골치 아파지는 거죠.
일본은.
근데 보통 LNG는 장기 계약이기 때문에 스팟으로 나오는 물량들을
네.
음.
따내기가 쉽지도 않고 지금
예.
네.
유럽 때문에 가격도 엄청 올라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원전을 다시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더 늘려야 된다라고 하는.
음.
다들 러시아 때문에 난리군요.
아.
아주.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러시아가 이렇게 중요한 나라인 줄 진짜 몰랐어요.
<laughs> 진짜 러시아.
<laughs>
<laughs> 진짜 역시 뭐가 있어야 돼. 가스가 있든 뭐 석유가 있든 뭐가 있어야 돼요, 정말.
그렇죠.
아.
독일이 아무것도 없이 러시아만 믿고 탈원전 탈석탄했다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뒤통수를 맞은 상황이 된 건데 우리나라
어. 어.
네.
같은 경우에도 없잖아요.
예.
자원이 아무것도.
뭐 러시아 땅에만 있겠습니까? 뭐 그런 평소에 거기서 이제 안 다른 데서 안 팠으니까 그럴 텐데.
네.
네, 김상훈 기자님 짧은 시간에 아주 스마트한 요약.
알겠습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못하는 게 뭔지. 고맙습니다. 언더스탠딩의 김상훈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말 잘 쉬시고 또 다음 주에 뵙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마무리 바로 하죠.
네, 글로벌 라이브에는 오늘은 오랜만에 김프로 형이 옵니다.
김프로? 김프로 등장? 야, 밖에서 우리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네.
저놈들 잘하나 못하나.
야, 6시에 딱 끝내줘야지.
<laughs> 빨리 나오랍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네. 자, 퇴근길 라이브 재밌게 보시고 7시 45분에 저희 다시 옵니다. 네, 재밌는 거 갖고 올게요.
네.
미국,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관심이 어느 정도 생겼는데 거기에서 우리는 과연 뭘까? 우리는 체스판의 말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 좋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편 누굴까를 좀 더 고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뒤집어 질문을 해보면 그러면 아시아에는 우리 친구가 있을까요? 제가 지구본 연구소 진행하면서 사실은 되게 마음에 걸리는 이만한 짐이 하나 있어요. 우리 옆에 있는 동남아를 내가 모른다. 우리가 처해 있는 아시아라는 지역을 자꾸 방관하고 유럽이나 미국의 어떤 시각에 맞춰가지고 그런 이제 개별적인 지식 이런 것들이 묶여가지고 큰 흐름들을 만들어내는 이야기, 그런 경험. 작고 잡다한 지식이라도 그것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라. 나는 그건 되게 긍정적이고 그런 지식들을 연결해서 말 그대로 위즈덤이잖아요. 정말 현명해지고 뭔가 남들하고는 좀 차별화된 그러한 관점 그리고 그러한 비전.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